노래 한 곡 하래요.
야, 신나는 거 하나 해볼까?
Thank you. 야, 미카엘님이 노래하신대.
오, 대박.
아, 아. <laughs> 야, 한번, 어이씨. 한번 해볼까?
양옥 양님이 태백 가세요.
이거 누르면 돼요? 볼륨은 어떻게 켜요? 아, 이거.
엄춘거님이 목소리 예술이다.
우리는 천하무적 멍멍기사 늠름하고 단 이거 왜 이래?
꽃탁티브이님이 어디 가요?
기사 뜻과 뜻을 모아 굳게 뭉쳤다.
달구벌님이 편의점 갔다 오셨나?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지혜와 용기로 하나가 되어 태양처럼 빛나는 우리의 기사 휘날리는 깃털 모자 씩씩한 모습 천하무적 멍멍기사 용감한 기사 멍멍기사 가는 길에 승리가 있고 멍멍기사 가는 길에 평화가 있다.
낚시매니아님이 미카엘님 노래요. 꽃탁티브이님이 영수님 미카엘님 택시안전티비님 국수 드시러 가요. 달구벌님이 늦게 택시기사들 좋아하고 히읗.
<laughs> 재밌네.
<laughs> 아, 이거 술 한잔 마셔야 나오는 건데. <laughs>
엠 밑줄 영순 S님이 네네. 양옥 양님이 미카엘님 완전 짱짱짱.
우리는 천하무적 멍멍기사 늠름하고 당당한 멍멍기사 뜻과 뜻을 모아 굳게 뭉쳤다.
꽃탁티브이님이 손님 노래 잘하시네요. 달구벌님이 뭐가 좋아 이 늦게 히읗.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지혜와 용기로 하나가 되어 태양처럼 빛나는 우리의 기사 휘날리는 깃털 모자 씩씩한 모습 천하무적 멍멍기사 용감한 기사 멍멍기사 가는 길에 승리가 있고 멍멍기사 가는 길에 평화가 있다.
엄춘거님이 난내라는 날인데 나도 모르겠다. 끝까지 봅니다. 엠 밑줄 영순 S님이 미카엘님 노래 중. 황경용님이 같지 않은 새끼 서울겐택 하나 있다고 시발 얼마 한다고 시발 끙끙대며 카카오 너네 펫택시 허가내주면 보자고 하대요. 백만짜리는 어쩔 수 없나봐요. 말하는 게 못 쳐배운 티가.
<laughs> 아이고.
이게 음,
아, 양양호님 제일 좋아하신다.
엄춘거님이 미카엘님 남자네.
안 나오네. <laughs> 안 나오네, 음이. 하나 더. 아, 이거 안 나오네. 이거, 이거, 어, 이 노래방에서 부를 때는 또 틀리네요?
앙콜.
들려?
네.
<laughs>
좀 신나는 거였는데. 아, 시골길 있네?
나 시골 응.
오, 나이스.
빼가잖아, 그거. <laughs>
달구벌님이 리카엘님 일 맞춰놔요.
어, 안 나오는데?
야, 누르면 나와.
어.
미카엘이 아니라 미카엘입니다.
달구벌님이 그래요. 독고탁티비님이 영수님 뭐하시는 분인가요?
<laughs> 내가 놀던 정든 시골길,
신용현님이 저 학교 앞이에요.
소달구지 덜컹대던 길, 시냇물이 흘러내리던
달구벌님이 미남이다 히읗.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눈이 오나 바람 불어도 포근하게 나를 감싸는
독고탁티비님이 목청이 좋아요.
나 어릴 때 친구 손잡고 노래하며 걷던 시골길. 아, 지금도
달구벌님이 영수님 꽃미녀 시네요.
아, 생각나.
엄춘거님이 일단 마스크는 얼굴은 뭐야. 독고탁티비님이 공기반 소리반.
내가 놀던 정든 시골길.
달구벌님이 아히 싱싱하다.
노래 불러요, 노래.
흘러내리던
리더
노키님이 아시아 샤샤샤샤샤.
맹물이 흘러내리던
골길은 흘러내리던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노래 부르는 중입니다.
<laughs> 전화해 와서
아이, 방송 보시면서. 예.
신용현님이 상세주소가.
예?
바람 불어다
문옥희님이 집 옷에서 노래하자요 히히으.
안 들리는데?
라라라라라
엄춘거님이 어따 어따.
전화기가 끊겨요.
달구벌님이 술 먹기 전에 만 부르소 히읗.
제가, 제가 다시 할게요. <laughs> 지금도
독고탁티비님이 가사는 어디 거 보고 하는 거예요. 낚시매니아님이 김현정 멍 해주세요.
아, 생각나.
문옥희님이 주소는 의세 있어요.
내가 어 내가 놀던 정든 시골길,
한경윤님이 마이크 놈 때리지 백미러 가리는데 눈치아본. 달구벌님이 영순씨 한곡 하소. 신용현님이 학교 앞이라고요.
달구지 덜컹대던 길, 시냇물이 흘러내리던
양옥양님이 미카엘님 오늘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잘하십니다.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양양님이 미카엘님 시키지도 않았는데 오늘 잘한대.
오도키님이 강원초등학교.
<laughs>
아, 오늘 많이 찍어서 기분 좋아서 그래요.
낚시매니아님이 신나셨네 미카엘님 히히히으.
또 불러. 어, 이 오동잎도 있고 좋은 노래 많이 하시, 많이
달구벌님이 올 영수님 노래
왜 내가, 내가
하시네.
들어야 잠올 듯 히읗.
부른 거잖아.
형님 좋아하시는 노래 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
<laughs> 잘 듣지?
<laughs> 오동잎 한잎이
꼬탁티브이님이 가사는 어디 거 보고 하는 거예요. 신용현님이 네 그 앞이에요.
떨어지는 가을밤에 그 어디서
엄충권님이 양옥량님 인사 늦었네요. 반갑습니다. 달구벌님이 완장 잘한다 히읗.
들려오나 귀뚜라미 우는 소리 고요하게 흐르는 밤의 적막을 어이에서 너만 싫다고 울어대나 그 마음 서러우면
꼬탁티브이님이 주소 불러주세요.
아,
가을바람 따라서 너의 마음 멀리 멀리 뛰어보내 주려무나.
달구벌님이 저보다 젊네 아니 살아있네 히읗.
<laughs> 이런 날도 다 있네요.
달구벌님이 살리고 살리고.
그럼.
<laughs> 얼마나 일 점 삼, 일 점 칠 킬로미터 다 왔네 이제.
일 점 칠, 응. 다 왔어. 이제 다 와가요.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어, 이거 하나 더 해. 마지막 라스트.
응. <laughs>
<laughs> 마지막 라스트입니다. 그동안,
밤도깨비님이 잘한다 최고.
올립시다.
신용현님이 어디쯤이세요?
그동안 못 부른 거 다 부릅니다. 자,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신용현님이 저 학교 앞이에요. 함경용님이 미치겠다.
님 주신 밤에 씨 뿌렸네. 사랑의 물로 꽃을 피었네.
달구벌님이 다 됐네 홀 본전 먹네 키읔.
처음 만나 맺은 마음 일편단심 민들레야. 그 여름 어인 강꾼, 그 여름 어인 강꾼 낙엽 지듯 가시었나.
오도키님이 광림 전화해보세요. 달구벌님이 약 올라 죽겠네 히읗.
아사! 행복했던 장미인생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한 딸기 슬픈 민들레야. 긴 세월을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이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 일편단심 민들레는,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으리라.
엄충권님이 위리의 파들님이신데.
아, 좋아. 이게 노래방에서 음악 소리가 크게 듣다가 내 목소리가 크니까 이상한데요?
아니 이게 뒤에서 부르면 되는데 우리는 이게
알구벌님이 와 미치겠네 혀골라서 히읗.
아, 이게, 아.
가까우니까 마이크가 삑 들어서 이게
곁으면 달이 가고 낙엽지니 눈 몰아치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일편단심 민들레야. 가시밭길 산을 넘고 가시밭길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찾아왔어.
알구벌님이 대구 오면 어디 봅시다 히읗.
행복했던 장미 인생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한 딸기 슬픈 민들레야. 긴 세월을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본 그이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 일편단심 민들레는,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으리라. 아사 택시안전 M영순 미카엘택시 화이팅! 아사 좋아요. 예스 끝! <laughs>